아이고, 아이고, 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형, 너무 오랜만에 전화를 드리고 늦게 드려서 죄송합니다. 아이고. <laughs>
어유, 우리 스타 성우님.
아유, 참, 격세지감이네.
아, 역시 바쁘시군요.
참, 가- 첫 공부할 때 뵌 형님인데.
아, 아이고, 참.
<laughs> 이렇게 참, 어떻게, 네, 아유.
아유, 여, 여, 연기 잘하는 사람이 형님입니다.
아유, 왜 그러세요, 형님. <laughs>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아, 너무 오랜, 형 어떻게 잘 지내세요, 진짜?
아, 그러니까, 오랜만이네. 어, 잘, 뭐, 건강, 건강이 최고지 뭐.
아, 아, 그렇구나. 아, 역시 소리가 좋으시네요.
아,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니, 형 소리는 원래 옛날부터 좋았어요. 워너비였어, 워너비. 지망생 때부터.
아유, 아닙니다.
진짜.
아, 우리 남도형 스타님.
<laughs>
아유, 진짜. 아니, 트는 데마다, 아니, 보는 데마다 나오시니까.
어, 왜, 왜, 왜 그래? 아유, 아, 아닙니다. 아유, 그렇지 않아요. 네.
어, 아니, 오전에 우리 여민정 성우님 하셨고, 어, 여민정 선배님 이제 하셔 말씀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이번에 이제 우리 남도형 성우님께서 말씀 잘해주셔야 됩니다.
아, 진짜? 아, 괜찮으셨고. 아. 음, 네네네. <clears throat> 아, 네네네네.
잘 부탁드리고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어, 이번에 ebs 시험이 떠가지고, 그 시험 문제 지금 그 미라큘러스가 나왔어요.
네네. 아, 알죠. 네, 아, 알죠.
아, 근데 연기가 와, 굉장히 그 어려운 부분을 이 시험에 나왔더라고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우리 이제 ebs 공부 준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이제 도움이 되고자 어, 전화 연결을 시도를 했습니다.
네. 음. 아유, 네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
네. <laughs>
그럼 인터뷰를 간략하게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네. 아, 네네네네.
네, 이제 남도형 성우님께서 여기 오셔가지고 이제 시청자가 조금 늘 것 같아요.
네. 음, 아, 이게 채널이 지금 뭐, 어, 하시는 게 유튜브신가요?
아, 서, 성우 방우의 <laughs> 성우 수업.
네. 아, 유튜브.
어, 뭐 재밌게 하는 건 아니고 일단 뭐 공부하는 채널이기 때문에 아, 아, 어유 감사합니다.
네네네. 아유, 같은, 아, 같은 유튜브로서 응원합니다. 네. 아유, 네네. <laughs>
네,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네, 케이비에스 삼십이 기 성우 남도형입니다. 네, 현재, 네, 유튜브 남도형의 블루클럽을, 네, 운영하고 있고요. 또 지금 오늘 또 미라큘러스 레이디버그 이비에스에서 방송했던 거기서 레이디버그와 블랙캣에서 블랙캣의 성우를 맡고 있어서 이렇게 또 연-, 전화 연결이 됐네요.
음. 아, 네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네, 아이고.
어유, 전율이 생기네요.
<laughs> 네, 아이고.
아, 진짜.
네. <laughs>
아, 예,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아유, 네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 성우는 언제 되셨나요?
네. 와, 저희 형하고 공부하러 처음 갔을 때가 스물한 살이었고, 제가 그쵸, 스물한 살 이월 달이었어요.
와우.
그때 이제 저, 처음 가서 공부하라고 한 게 이제 방우호 형님이었는데, 형 뵙고, 그 다음에 이천 이제 오 년 십이월에, 아, 십일월에 합격했으니까 그때가 스물세 살.
와.
네, 그때 합격을 해서 지금까지 이제 쭉 이어오고 있죠.
아,
올해 지금 십육 년 차가 됐네요. 네, 시간이.
그러면 지금 혹시 나이가
음, 음.
<laughs> 네, 올해 그쵸.
아직도 삼십 대.
아직 삼십 대죠. 이제 끝이죠. 서른아홉 살 이제.
<gasps>
이제 형 저도 그렇게 됐어요. 이제.
우와, 이제 마흔을 바라보시는 거예요?
<laughs> 항상 어리던 항상 어리던 그 나이에서 이렇게 됐죠.
우와, 대박이다.
아, 진짜 어릴 때 봤는데. 형 스물여섯 때 내가 스물한 살 때 봤는데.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고 보면은, <laughs> 아,
<laughs> 형, 형 명지대, 형 명지대학교 다니고 있었어 그때. 그 법대, 법대 다니고 있을 때 법도, 법대, 법, 법학도. 와, 진짜 완전 멋있어. 잘생기고 법학도에다가 성우일도 잘 나가고 그때 장난 아니고 진짜.
아, 제가 법학도가 아니고요.
네. 아, 법대가 아니었나?
이, 연극영화과입니다.
아, 연영과세요? 어, 누구지? 법학도 누구지? 아, 그러구나.
저기 김석환 씨가 법학도고, 아, 그 저랑 헷갈리셨군요.
아, 그렇네요. 네. 아, 네. 학교, 학교 아닌가?
아, 아니, 근데 나를 보면 이제 뭐 법을 잘 지킬 것 같고, 뭐 그런 이미지가 좀 있었죠.
아, 네. 그렇구나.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지금은 이제 선생님, 어?
그렇습니다. 아이고. 착각을 했네.
성우 선생님의 또 매진을 하고 있고요.
네. 아. 아, 그러시군요. 아.
네, 뭐, 뭐 법학도나 뭐 선생님이나 뭐 비슷합니다.
네. <laughs> 네네. 아이고, 착각을 해서 죄송합니다. 아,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너무 옛날이라. <laughs> 네네네.
음, 미라큘러스는 오디션을 보신 건가요?
아, 그쵸. 오디션 맞죠.
네, 어떻게 합격을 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처 이건 이제 뭐 제가 간단하게 어디 방송에서 말한 적이 있는데 처음에부터 제가 아니었고 이제 미리 보셨던 분들이 계셨어요.
네. 어, 네네.
근데 그분들이 보셨다가 몇 분 보셨다가 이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이 좀 있, 능글맞으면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대요.
아, 네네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저한테 먼저 기회가 아니었고 이제 맨 마지막쯤에 기회가 와가지고 네, 아마 여민정 선배도 제가 알기로는 그랬던 것 같아요.
이야.
거의 초반에 일 순위 캐스팅 오디션이 아니요.
아,
오디션, 그러니까 캐스팅이 아니지. 일 순위 오디션 지목자가 아니었고, 네, 저는, 저는 사실 누군지 알고 있긴 하거든요.
이야.
근데 그건 말할 수 없고요. 네.
아, 하, 하긴 뭐,
남녀 다, 남녀 다 블랙캣과 네, 레이디버그가 다른 성우였습니다. 그 오디션 일 순위 번호 하신 분이.
아이, 뭐, 결, 결국에 합격하는 사람이 뭐 최고죠.
뭐 그분이 된다는 건 아니지만, 네, 확신, 확신은 아니지만. 아유, 그, 다, 다, 감사하게도 네, 이렇게 되네요.
네. 아, 그래도 지금 레이디버그가 오 주년이 됐죠?
네네. 와, 네, 그쵸. 얼마 전에 오 주년이 됐죠.
와, 진짜 축하드립니다. 또 계속 그 시즌이 나오나요?
아유, 네. 네, 지금 얼마 전에 뉴욕 편도 녹음했고 에피소드 극장판 같은 에피소드 그것도 몇 개 더 있고 시즌 뒤에도 이미 제가 알기로 시즌이 계속 이어질 거라고 공개가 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야. 네.
언제까지 이어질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그래도 쭉 좀 이어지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네네네. 역시 성우분들이 녹음을 잘해주시니까 연기를 잘하니까 이게 몇 년씩 계속 이어지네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clears throat> 네, 감사합니다.
와. 야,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오 년. 오, 앞으로 뭐 십 년, 이십 년 더 하십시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요. 이 레이디버그에서 블랙캣이죠.
네네네.
네.
네네, 블랙캣입니다.
그리고 시험 문제 나왔을, 나온 거 보니까 화이트캣으로 또 연기를 하더라고요.
음, 네네네네.
네. 이 연기 어떻게 하셨어요?
음, 원래 레이디 블랙캣이 이제 아드리앙이라는 캐릭터가 변신하면 블랙캣인데 화이트캣이란 거는 그 에피소드가 이제 시즌 쓰리 이십사 화인가로 알고 있는데 사실 저도 제 유튜브 채널에 너무 신기한 게 보이는 어 너무 말도 안 되는 진짜 그 말, 와, 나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 어떻게 그게 그대로 시험에 나오지?
네네. 아, 아, 그거 저 봤어요. 어어어,
그래서 와, 뭐 너무 신기했는데 그 에피소드가 그만큼 주목을 받을 정도로 제 연기가 아니라 그 에피소드 스토리가 굉장히 재밌던, 거기서 모든 게 다 풀리는 스토리의 에피소드 화였거든요.
어, 어. 아, 스토리가. 아, 가장 중요한 어떤 핵심적인 내용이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장난 아니었어요, 진짜. 네, 그래서 그 블랙캣이 아닌 화이트캣이 된다는 자체가 굉장히 그 레-, 레이디버그 팬으로서 되게 충격적이고 신선하고 그 센세이션한 에피소드였고, 그래서 이 화이트캣이 성격이 되게 오묘해요.
어. 아, 아.
그러니까 착하지도 나쁘지도 않고, 이제 사실 그 약간 스포가 되긴 하지만 이미 방송이 된 거니까 그 시간의 괴리를 통해서 얘가 이제 완전히 정신을 놓고 아드리앙도 블랙캣도 아닌 제삼의 인물처럼 완전히 바뀌는 거라 그 연기를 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네네네. 네. 아, 네네. 네. 아,
그러니까 그 두 캐릭터의 특징이 아닌 특징을 잡아서, 근데 잡기 어렵지 않았어요.
오.
아드리앙한테는 상냥함이 있고 블랙캣한테는 능글맞고 유쾌함이 있거든요.
네네. 아.
화이트캣은 광기예요, 광기. 예, 그냥 미친 아이.
이야, 그, 지금 세 가지 캐릭터를 한 작품에서 보여주신 거네요.
예, 예. 아유, 근데 뭐 그렇게 하다 보니 네, 너무 재밌었죠.
대박이다.
예, 광기 어린 캐, 이제 캐릭터가 화이트캣이라고 저는 분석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와.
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연기를 해야 될까요?
어, 우선은 저 캐릭터 같은 경우는 간극이 엄청나요.
네.
그 차분했을 때와 미친 캐릭터를 이제 나중에 광기를 드러낼 때 그 캐릭의 차이가 굉장히 주-, 중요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음성에서 갖고 있는 차분한 톤과 자기가 질렀을 때 그 매력이 파-, 그 대비가 되게 이제 완전 그, 야, 이게 같은 사람이야가 되게 차분했을 때는 정말 가련하면서 처량하면서도 차분하면서 약간 어, 얘는 왜 이렇게 뭔가 불쌍한 듯한데 약간 뭐가 있, 있는 것 같다와 터, 이제 광기가 터졌을 때는 와, 완전 개사이코네.
네네. 네네. 어. 아. 어. 오.
정말 얘는 완전 미친 애다.
<laughs> 네네네.
그런 그 연기의 갭 차이가 크면 클수록 매력이 느껴질 만한 게 화이트캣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야, 어떤 변화력과 연기력을 다 갖고 있어야 어필이 좀 되겠네요.
네, 그렇죠. 어렵긴 하지만 굉장히 연기하기 재밌는 캐릭터예요.
어.
해보시면 다들 지망생분들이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연기하기 너무 재밌는데 이게 시험으로 나와가지고.
<laughs> 네, 참고로 제 남도형의 블루클럽의 그 화이트캣 편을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네네.
제 표정까지 나와 있어서 야, 무슨 뭐 이비에스랑 짜고 친 것도 아니고 어떻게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진짜.
아, 맞아요. 예.
저 ebs 네, 앞광고 아니고요.
어.
<laughs> 절대 그런 거 사전 조율하지도 않았고, 뭐 형님은 더 잘하시겠지만 성우들이 그런 파, 파워가 없어요.
네네네. <laughs>
방송사 시험에 <laughs> 어필이 돼서 출제를.
아,
<laughs> 네.
아니면 또 그런 말씀까지.
네, 그래가지고 네, 감사하게도 간택을 받은 연기라 기분이 좋잖아요.
네. 네.
사실 자기가 한 연기가 시험에 나온다는 게 성우들한테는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고 신기한 일이거든, 되게요, 이게.
그렇죠. 아니, 그런 작품이 있다는 것 자체도 지금.
아우, 너무 감, 정말 감사해요, 진짜.
<laughs> 네.
아우, 네, 그렇습니다.
예, 지난번 저 케이비에스 시험에서는 박지훈 성우님의 드라마 그 부분이 나와가지고, 와, 그때 제가 통화를 했거든요.
음. 네, 네. 아유, 동기시잖아요, 또. 음.
근데 녹음을 안 했어.
음, 아.
아, 그래서 아, 그 박지훈 성우님이 이렇게 생각하신다.
<laughs> 네네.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배우는 친구들한테만 알려줬죠.
네네네네.
아, 근데 오전에 갑자기 생각이 들어서 어, 이게 굉장한 자료가 될 것 같아요.
아. <laughs> 어. 아우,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우, 너무 감사해요.
네. 네. 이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지망생들이 듣고 이제 지망생분들이 듣고 도움되면 저도 얼마든지 뭐 이게 뭐 대단한 노하우도 아니고 그냥 제가 갖고 있는 짧은 지식이니까 뭐 쉽게 큰 도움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네네. 어.
네.
아유, 일단 저한테 엄청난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왜 그러세요?
<laughs> 네.
<laughs> 네네.
어, 최근에 하시는 작품이 있으신가요?
어, 최근에 하는 것들은 네.
네.
아, 근데 말할 수가 없는 것들이니까 뭐 하여튼 되게 인기 있는 애니메이션이 곧, 예, 계속 이제 곧 나올 것들이 좀 있어서 근데 다 비, 아, 음, 뭔지 알 것 같다.
너무 많죠? 아, 말 못할 게 또 있어요? 어. 야, 여민정 선배님도 아까 말 못할 게 하나 있으시던데. 아, 같이 하시나?
같이 하진 않는데 뭔지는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같이 본 것 같아서 저는 다른 건데, 네, 그 비밀 유지 서약서 써가지고 쓸 수가 <laughs> 그걸 썼어요.
아, 그래요? 아, 이, 네네. 아, 아, 그러면은 뭐 계속 기대하고 있으면 되겠네요.
요즘 할 수가 없어요. 네, 곧 아마 발표되지 않을까. 지금.
네네. 아니, 오늘 저기 인터뷰 시간과 조금 늦으셨는데, 예, 어떤 녹음하셨습니까?
네. 아, 예, 예, 예. 아, 지금은 교재 녹음했고요. 이제 빨리 또 상암으로 넘어가야 되는 이제 상황이라.
아하. 아, 그래요. 아, 그럼 빨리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네네네. 네.
지금 강의 중이신가요? 강의하세요? 학원에서?
아, 저도 이제 저는 하- 아니요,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접조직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하세요? 어.
저는 상시 모집도 안 하고 제 멤버가 빠지면 한 명 모집했다가 휙 다시 사라지고 그 글이 그런 약간 게릴라 약간 네 그런 게 있죠.
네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 아는 분들끼리 이렇게 아름아름 이렇게 소개를 받고 하시나요?
처음에는 에스엔에스도 올리고 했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지금 제가 살짝 지금 유튜브가 좀 하던 게 제가 좀 많이 좀 이제 규모가 커져서 그렇게 올렸다가는 좀 약간 좀 어떤 상황이 있을지 좀 예측이 안 돼서 그렇게는 안 하고 있고 주변에 이제 하시는 뭐 공부 하는 친구들한테 소개를 받는다거나 있는 친구만을 한다거나 저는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어. 아, 그러시구나. 아, 아, 그래요. 아, 네네네. 어, 네네네. 아, 그러면은, 어, 남도형 선생님께 배우고 싶은 친구들은 어떻게 연락을 드릴까요?
네네. 메일로 문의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지금 당장은 모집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제가 에스엔에스나 제 뭐 유튜브 커뮤니티나 뭐 트위터, 인스타 이쪽을 통해서 올리게 돼요.
아, 아, 그래요. 네네네. 아,
근데 올리고 충조 충원이 되면 바로 지워버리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그럼 그래가지고 네, 그때그때 뜨는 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예, 예. 그러면 남도형 성우님 혹시 이렇게 배우고 싶은데 연락 왔는데 티오가 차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저희 인플로우로 좀 보내주십시오.
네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방우호 성우님께 네, 이렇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아, 오늘 아주 얻을 게 많은 인터뷰가 된 것 같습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제 뭐 인터뷰 다 마쳤고요. 아우, 이렇게 아주 적극적으로 전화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아유, 아닙니다. 저 저는 정말 제 시작 단계에서 첫날 제 성우 아무도 모르는 첫날 뵌 형님이기 때문에 영원히 기억이 날 수밖에 없어요, 진짜.
아이고, 아, 아니 제가 어,
그건 진짜 그래요, 항상. 친하게 지내거나 그런 걸 떠나서 제 기억의 뇌리에는 잊을 수가 없는 일 인이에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정말 그건 형 맞아요, 그건 진짜.
아, 아니 되게 연기를 열심히 해서 우리 전속생활 같이 했잖아요.
네. 그니까요. 이 년이나 같이 했죠.
저는 지금까지도 조금 이게 캥기는 곳이 하나가 있어요. 우리 라디오 드라마 할 때 이제 남도형 성우님께서 이제 부스 들어오면서 껌을 씹더라고요.
음. 음, 네네. 네. 어, 그런 게 있었어요?
그냥 껌을 씹길래 어이 저 새끼야 미쳤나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한 기수 차이는 이제 막 눈을 불을 켜고 쳐다보고 그러니까 이 새끼가 야 누가 누가 여기서 껌 씹으래?
<laughs> 예. 예 예. <laughs> 음.
그랬더니 껌 씹는 장면이었어요.
예. 아, 진짜? 나 기억도 안 나요.
예, 그래가지고 그거를 열심히 <laughs> 연기 연습을 하고 있던 거였어.
<laughs> 예예.
그래가지고 와 내가 너무 미안하더라고.
<laughs> 아유, 아니에요. 기 기억도 안 날 정도면 저한테는 그렇게 큰 그건 아니었나 봐요.
어,
그러니까 이게 너무 미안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 아이고, 예.
그 기억까지 하고 계셨다니 어유 제가 더 죄송한데요, 그러면.
아니 그래가지고 그때 바로 미안하다고는 했는데 와 내가 진짜 연기 열심히 하는 친구한테 어 너무 큰 상처를 줬나 이런 생각을 했죠.
네. <laughs> <laughs> 아유, 아닙니다. 네.
어쨌든 뭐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아유, 아 감사합니다. 지금 아유.
어 그리고 너무 지금 뭐 유튜브도 잘 되고 있고 한 십이만 명 넘게 있더라고요.
네. 이제 십 십삼만 정도 그 모셔졌습니다.
구독자분들께서. 네네.
네.
와 앞으로 백만 가셔야죠.
아유, 열심히 해 보겠습니다. 지금 아직 뭐 네, 지금 정신이 없어요.
네.
약간 어안이 벙벙하고 그래서.
어 그리고 지금보다 훨씬 더 어, 예전보다 굉장히 핸섬해지셨어요.
네, 지금 아직 네네. 아유, 감사 <laughs>
<laughs> 갈수록 멋있어지고 있습니다.
아, 형님은 항상 진짜 시작 때부터 다 뭐 지금까지 계속 시대 시간을 거듭해 오면 그때그때 다른 매력으로 계속 멋있어요, 형은.
아, 아이고 참.
진짜. 네.
아이고 또 요새 잘 못 보니까 또 많이 변했습니다 또.
아니야, 형. <laughs> 네.
<laughs> 아무튼 오늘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아이고 바쁜데 너무 고마워요.
아유, 아니에요, 형님. 얼마든지 이런 건 이제 동생이 도울 수 있습니다.
어, 아 진짜 아유 앞으로 건강 조심하시고 이제 사십 바라보고 있으니까 <laughs> 건강하시고 또 봅시다.
네. 네. <laughs> 네, 형님. 감사합니다. 잘 진행되길 바랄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화이팅 하시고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지망생분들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도영아 고마워.
아유, 형, 아니에요. 형. 진짜 너무 반가웠어요.
어
전화 주셔 가지고.
그래 이거 저기 편집해가지고 우리 통화 내용 그대로 올릴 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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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네. 네, 편하게 해주셔도 괜찮아요.
음 그래 아이고 야 진짜 오랜만에 목소리니까 좋다.
네. 저 <laughs> 아닙니다.
어
네, 아유, 그렇게 또 한번 언제 기회 되면 봬요. 저는 정신없이 지내가지고.
그래 아이고 바쁜데 어 그래 나중에 내가 저기 밥 사줄게.
<laughs> 네, 알겠습니다, 형님.
어
네. <laughs> 네, 잘 지내주세요.
어 그래 들어가. 어 그래 그래 음.
네. 네.